이야, 엄청 나는 이 함성 소리와 박수는 내가 27년 만에 처음 들어봐.
아유. 네. 네. 아, 정말요?
엄청난 박서진 아니면은 이 박수가 함성이 들을 수가 없어.
아유. 네. 에이, 이제 좀 있으면 더 큰 박수 소리를 들을 거예요.
이야, 에?
희재 나오고 다나카 선배님 나오면 지금보다 더 큰 박수 소리가 나올 거라 생각해요.
거의 지금 뒤에 나오시는 분들이 긴장을 하고 있어.
네네. 네. 아, 정말요?
이 박수 소리보다 적으면 어떡하나.
그럴 일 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 하여튼 우리 박서진 너무너무 사랑하지요.
<laughs> 네. 네.
밤새도록 노래 듣고 싶어하지요. 그래서 앵콜곡으로 곡을 한 곡 더 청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안 하면, 이 노래 안 부르면 문제가 심각해.
네. 감사합니다. 네네. 네. 심쿵했어요, 선배님. 다음 곡은 선배님처럼 가벼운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고,
누구처럼 가벼워?
선생님처럼 가벼운 노래 한 곡 더 하고 가려고요.
어우, 나 막 뜰 것 같아 지금 가벼워서.
네,
가벼운 노래야?
<laughs> 그래서 여기 월곡 포구축제에서 원하신 노래가 하나 있거든요.
그래?
네네.
원하는 노래를 불러주신다 이거죠?
네네. 그래서 호랑나비라고.
그래, 한번 내가 노랑나비로 한번 날라볼게.
네.
<laughs> 호랑나비.
<laughs> 네네.
이것도 재밌는 곡이야.
네, 정말 재밌죠.
물 한 번 먹고 하잖아.
그래서
너 목 안 말랐냐?
네. 저요?
이 정도 노래 불렀으면 수분 섭취가 필요할 텐데.
네네.
가만 있어봐. 지금
아유, 눈 안 닦아도 돼요.
넘어질까봐. 어머,
어차피 넘어질까봐 지금 신발 벗고 하려고 했어요.
야, 양말 다 젖어.
아니, 무대 미끄러워가지고 이제부터 신발 벗고 하려고 했지.
야, 이 정도
아유. 네.
가만 있어봐. 내가 신발이 하나 필요했거든.
네. <laughs>
참 신발도 조그맣다.
265. 아, 260이다. 260.
이걸 신발이라고 신고 다니니?
네.
나는 280 신어.
아.
근데 200, 내 지갑으로 써도 되겠다. 내 핸드폰 지갑으로. 세상에 발도 조그맣고 어쩌면 그래. 하여튼 맨발로 괜찮겠어?
네네. 네네, 이제부터 맨발로 해야지 더 잘 놀 수 있을 것 같다가 아까 하다가 미끄러질 뻔했잖아요.
맨발로. 그래. 하여튼 맨발 이상 신발만 벗어 다른 거 벗지 마라.
네네. 아, 네, 네. 큰일 나죠, 큰일 나.
자, 앵콜곡입니다. 서진이한테 박수 보내주세요.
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앉았는데 도대체 한 사람도 즐겨준 일이 하나 없네. 하루 이틀 기다려도 도대체 사람 없네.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 살겠네. 호랑나비야 날아와 하늘 높이 날아와 호랑나비야 날아와 구름 위로 숨어봐. 하루 이틀 기다려도 도대체 사람 없네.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 살겠네. 호랑나비야 날아와 하늘 높이 날아와 호랑나비야 날아와 구름 위로 숨어봐 숨어봐. 감사합니다.
야, 내가 이거 찾아오느라고 수고.
아유, 감사합니다.
야, 따뜻한 옷 좀 입혀라. 세상.